안녕하세요. 포항입니다. 아, 여아이 종기요 꽃 폈어요. 어디 갔느냐? 와 이래 잡히노. <laughs> 예쁘지? 연한 이 집이 난장판이라 갖고 하나 찍는 것도 자세가 제대로 안 나온다. 잘 찍는 사람도 아니고 초보라 놓으니까. 히히. <laughs> 아유, 요 아이가 이리 이쁘게 펴가 있는 기라에 다시 정리한다고 하고 있으니까 내 해도 표도 안 나고 이 집안 살림하고 이 다육이 정리는 진짜 해도 해도 끝이 없고 표가 안 난다는 말이 맞습니다. 요게 요렇게 보라색 빛깔을 연한 보라 같죠? 요래가 피고 있답니까? 아이고 예뻐래. 야는 늦게 올라올란가 봐. 야가 이제 다 피고 지면 이제 또 내나왔지롱 하고 이제 나올란가 봐. 요 색깔 요런 거 한번 있어. 와, 이쁘지? 요 아이는 요렇게 두 아이인데 얘는 더 안 피. 요 새 꽃이 피네. 요게 이제 좀 있으면 활짝 필란가 얘. 요 아이는 활짝 폈어요. 이제 이틀째. 한 사나흘은 보여줄란가. 야들 속을 누가 압니까, 그치? 이쁘지, 어쨌든. 어쨌든. <laughs> 그러고 어제 선인장 팔았잖아, 얘. 이거. 요거가 약간 변이가 있었어요. 아, 변이 있는 게 아니라 무슨 짓을 해요. 이거 취향간 철화예요. 철화같이 보이지? 근데 햇빛에 너무 나나갖고 아가 시커머둥둥 해갖고 도저히 꼴보기 싫은 기라 얘. 그래서 저 구석에 넣어놨더만 요 지금 뭐 물고 나오지 얘. 꽂힐 것 같아요. 신기하게. 요거는 작년에 가을쯤 들어온 거라 꽃을 못 봤어요. 요 비하고 철화서 하면서 얘도 이쁘기를 이따 넣어줄게. 요 좀 있으리. 우리 밭대기 잎꽂이한 거 다 살았어요. 아이고, 예전 같으면 이거를 하나하나 뭐 심게 하고 이러는데 바빠서 할 새 없습니다. 야들 봐야 되지 뭐. <laughs> 저거 하고 있을 새가 어디 있습니까? 여보세요. 이래 피고. 아, 요 색깔도 지기네 또. 요것도 올해 처음 보는 거예요. 이 다 작년 가을에 들어온 거예요. 메다이만 빼고는. 다 큰 거 이런. 얘도 이제 꽃대 물고 있고 이제 늦게 필란갑지.
이게 참네. 나는 야는 단모안이라고 써놨어요. 단모안, 아이고야, 단모안이잖아요, 그지? 근데 어제 이거를 뭐로 팔았지? 울산에서 그 나는 단모안이라 하니까 아니다고. 요런 꽃들을 요래 문다고 예. 뭐 비아옥은 이제 다 뭐 이만큼들 보셔가지고 아 저게 비아옥이구나 이쁘다 이래갖고 어제 뭐 윤동님도 많이 사시고 이렇게 하시대예. 근데 설황 어디 갔느냐? 여기가 설황 군생은 죽어보고 아무 짓도 안 해요. 요거는 소정 위에가 요 좀 하얗게 올라왔지. 요거 무슨 짓을 하는 거예요. 근데 얘는 아무 짓도 안 했어요. 설황이 별 뭐를 짓을 꽃을 안 피우는가? 군생 그 큰 군생이에 이렇게 자고 달고 잘 크더만은 비를 맞아서인지 하여튼 가버렸어요. 아, 저쪽에 이제 요러면서 한번 지나가 볼게요. 여기 자리를 비웠어요. 그 방부목으로 만드는 그것도 아무래도 별 의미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치워버리고 그 아이들을 그대로 그냥 내렸어요. 엄마야 야우야꼬. 이게 브라질리언 꽃입니다. 꼭 채송화 꽃하고 똑같지. 지금 이제 찌그러져. 요 하나만 피는가 봐. 며칠 전에도 하나 피더만. 그래갖고 요 자리를 요렇게 있던 그대로 해주고 야들을 내려줬어요. 마리아 로즈 너무 이쁘게 잘 컸지. 땡빛 쳤어요. 요런 하비비 얼굴 줄여가지고 걱정 되게 했는데 여기 옮겨 심고 난 뒤에 조금씩 커지는 것 같아요. 대빵만 했거든요. 근데 이렇게 얼굴을 줄이는 현상도 보여준다고요. 이거는 무슨 철화인지 모르는 철화. 풀려가지고 이렇게 돼 있고, 요거는 여름에 다행히 구출했어요. 요 아이가 자구를 다네. 얘 무정이라고 이름 붙여준 아이인데 자구를 어느 곳에 달더라고요. 하엽된다고 보여요. 요 아이들 보이세요? 이거 코너 군생 아닙니까? 초창기에 들렀으니까 아직 1년 안 됐죠. 여기다 심어갖고 그냥 햇빛에 둔 거예요.
근데 아직 죽은 애는 안 보이는데 요 아이가 요렇게 좀 그렇지. 근데 안에를 까보니까 새파랗더라고요. 요 오후에 되면 껍질 까줄까 싶으면 야만 야들은 그냥 빌로붐 레오칸텀 실생. 넌 또 이름표 있냐? 얘는 없네. 근데 두 개 볼 때 똑같지. 그래서 야들은 그냥 탈피하도록 냅두고 요렇게 해서 이제 여기 정리하다가 저놈의 꽃 때문에 <laughs> 여기를 싹 바꿨어요. 그 계단에 있던 아이들을 일로 요렇게 옮겨줬어요. 요렇게 같은 화분끼리. 내가 여기 한복 화분 럭키님이 주신 거 요 앞에 잘 보이라고 요렇게 해주고 여기를 옮겨줬어요. 뒤에 거 뭐 조금 손 봐주고 그러고 다 여기 있던 계단에 있던 거를 여기로 옮겼어요. 어린 한도 도저히 아무 짓도 안 하길래 햇빛 부족인가 싶어갖고 여기는 해가 좀 많이 들어오거든요. 그래 여기다 옮겨주고, 요거 핑크 마녀 복희맘이 선물해 주신 거 여기 화분에 심었거든요. 요 화분에 요렇게 여기로 데리고 나왔어요. 여기는 얘네들은 해도 좋아하고 비도 좋아하고 물 잘 모야 잘 큰다 하니까 하엽 천지 빽가린 거를 다 떼주고, 근데 또 생겼어요. 어제 뗐는데 참 신기하지. 그래야 같은 화분에 이렇게 요 기천금, 이렇게 기천금이 심어진 채로 요 화분을 구입하기 위해서 샀던 것 같아요. 그래갖고 이렇게 세트로 해주니까 좀 보기 낫지. 요렇게 해갖고 뭐 기존에 있던 요 핑크 저거 꽃이라고 뭐 차오바니에 보이소. 노숙해도 괜찮잖아. 얘. 요 아이가 그래 신기하단 말입니다. 여기 이름표를 보면 내가 아무리 해도 이름표 잘못 꽂고 그러지는 않거든요. 뭐 실수할 수도 있겠지만은 얘가 남봉옥이라는 이름표를 달고 온 거예요. 그래서 그대로 뺏겨 가지고 지금 키우는데, 작년에는 딱 하나 폈어요. 하나 올라와 가지고 그 무슨 흰 꽃인가 이렇게 나팔꽃처럼 크게 이렇게 보여주더라고요. 근데 올해는 이만큼 달았어요. 이만큼 달았는데 이건 누가 남봉옥이라 합니까? 아이고 참말로 남봉옥 꽃도 틀린데. 그래서 요거를 나는 단모환이라 하고 그랬어요. 근데 요 꽃은 단모환 꽃 같잖아요. 아까 본 거. 요거 이제 꽃 피면 어째 될지.
그리고 올해 이 박하장 꽃을 못 봤다 아닙니까? 작년에 키우던 거에 뭐 전부 다 숱이 없어지고 죽는 놈 죽고 이제 사는 놈만 여다가 모닥모닥 해놨더만 꽃은 안 피네. 박하장 꽃을 올해 못 봤어요. 그래 여기 하엽도 떼주고 할 일이 많은데도 그거는 뒷전이고 오늘 해야 할 일이 있어서 이것 좀 보고. 이거는 반야다. 여기서 월령한 꽃이 이렇게 이쁘다고 해. 그래서 요게 옹옥 뭐 이런 애들하고 꽃이 같아요. 예쁘지? 이래갖고 지금 며칠째 계속 피네. 얘. 아침에 눈 뜨면 야는 벌써 이렇게 활짝 펴 있어요. 아, 저쪽에 뭐 하나 이상하게 변한 거 하나 있다. 이렇게 꽃이 피니까는 비어옥은 꽃이 크고 요런 선인장 애들은 요렇게 작아요. 더 작은 애도 물론 있지만 요게 반야거든요. 남봉옥인 줄 알았더만은 이렇게 가시가 있고 이래서 난 또 야 보면은 반야 같지는 않고 꼭 그 가시 남봉옥 같단 말입니다. 근데 이름표가 정답이지, 그지? 이거는 그 선인장 전문으로 하는 그 영광다육표인데, 그래서 이것도 지금 꽃대 이렇게 물었어요. 요거 절대로 그거 남봉옥 아닙니다. 저 큰 대품인데 한번 가볼까요? 저쪽에 금 같은데 여기는 이제 정리를 좀 해가지고 하엽도 떼주고 매다이 옮기를 아들 옮기고 이렇게 사랑무도 여기로 왔어요. 사랑무도 해 좋아하고 물 좋아한다더라고. 예. 그래서 오는 배 그냥 다 맞추고 하려고 갖고 한번 가볼까. 여기를 아직 정리 못했어요. 요런 거 이제 까야 돼요. 까줘야 된다 하더라고. 흙 좀 하고 이어다 놔놓고 얘 방에 들어가서 깔기라고 놔놓고 이걸 못 찾아가지고 어제 못 가져왔어요. <laughs> 이제 오늘 또 이제 마교가 마지막 마교가 될 듯한데 올 것 같아요. 온다고 문자는 왔는데 오겠죠? 그럼 이따가 또 나의 그 마지막 마교 이제 좀 그만해야 된다 아닙니까? 이거 안 보였어. 이거 물 드는 거 비드릴까 얘. 이래가지고 보면 빨갛고 파랗고 막 그렇지. 이뻐 죽겠어요 아주. 그래 자꾸 보면 사고 싶는 기라. 와, 요 아이는 도대체 어째 돼가지고 이렇게 생겼노?
이게 막 타래가 밑으로 쭉쭉쭉 내려가면 좋은한가. 이거 10,000원 줬네. 싼데 문양이 이쁘다, 그죠? 바디는 요 보라색으로 물들면서 위에가 물이 들어가요. 이거 새파랬거든요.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든다고요. 요렇게 전체로 원 바디가 이렇게 빨개지는 것도 있는가 하면, 요런 거는 요렇게 위에가 라인이 물이 드는 모양이에요. 그게 다 신기하다니까요. 이래 갖고 보면 까줄 것도 많지만 물론 해 빠지면 까주기도 하고 이제 코너들 돌봐야죠 또. 근데 또 선인장 꽃은 꽃대로 피고 이 아이들 열로 데리고 왔어요. 요 크림슨 로터스 2호, 요 아이가 3호. 종교님이 주신 거는 저쪽에 있어서 그냥 그대로 뒀어요. 천황도 이거 물 부족 같아요. 물을 줘야 뭐 아들이 꽃대를 올리든지 하지, 이래 머물고만 있다 가겠네. 얘. 아이고, 요도 또 한 개 올라오네. 한 번 더 비줄라고. 아이고, 착하기도 한 개가. 이렇게 요 아이는 이름이 뭐냐, 베라가모가 자구를 참 잘 달고, 그 베라가모가 제가 많아요. 이뻐가지고. 요번에 심었는 이거 저기 보니까 그거 뭐야, 다육 호리병 해동이 삼촌이 준 거더라고요. 그 나눔에서 쓰든지 하라고 한 바구니 주신 것 중에 얘가 금인데 뿌리도 없고 이래서 내가 안 내보내, 얼굴도 더럽고 이래갖고 그래 내가 여기다 심었거든요. 엄마야, 자리 뭐 완전히 잡아가지고 잘 크네 얘. 그래가 요 아이들 열로 좀 데리고 오고, 뭐 기존에 별일 없이 자리 있습니다. 뭐 코너도 뭐 다 묵어나니까 그리고 여기도 한 상 이렇게 해줬고, 오늘 이거 야 뭐지, 흑탄자 그늘에서 꺼내줘갖고 그나마 햇빛 조금 더 나는 이곳에다가 해줬어요. 큰 선인장 잠깐 보러 가십시다. 이빠야. <laughs> 이렇게만 봐도 이쁜데. 짜자잔. 아, 여기도 하나 있네. 이거 이게 호름에서 내가 어디다 갖다 놨지? 이게 덴시플로라 하는 거예요. 내가 덴시켜놨지. 요거에 나는 비싼 걸 못 사니까 조만한 거 지금 2년째 크거든요. 작년에 데리고 와가. 눌러도 막 나고 나지.
요만큼 이렇게 잘 자라더라고 얘가 얘. 근데 이 쪼매난 거 이것도 2만원씩 그래 주는데 그 크다만 호른벤세가 나오니까네 내가 그냥 울산 다니면서 25,000원 퍼뜩 샀다는 거 아닙니까? 요래 보이소. 요런 화분에 그 코너 화분에 이거 이름이 모르겠어요. 근데 야하고 같나요? 틀리죠? 요건 입장이 길고 그 이름 몰라도 그냥 이렇게 하고, 이거 원숭이 꼬리라고 샀는데 이거 떼야 될 것 같아요. 하나는 저쪽에 심어줬는데 아무 이상 없는데 여기가 이거 죽는 거 맞지? 하, 옆에 자구도 하나 있는데, 그래서 요건 이제 오늘 손봐야 되고, 그리고 요거에 정목당 하는 겁니다. 자구 엄청나지. 이걸 분갈이 할 자신이 없어갖고 여름을 그대로 날라고 해. 그리고 어제 그 내가 일축난, 요게 일축난이에요. 가시가 제 선인장 중에 제일 두꺼운 가시. 요 꽃도 폈다가 졌거든요. 요렇게 선물을 요 일축난 캐놨지. 근데 어제 그거는 다른 이름이더라고요. 그래, 이 다 모른다니까. 뭐 흘러 흘러 가다가 뭐 이름이 다른 걸로 완전히 와전될 수도 있고. 이거는 활락이라는 거예요. 이렇게 세 개 생겨갖고 선인장 이제 빠져가지고 막 살 때 뭐 이쁘지도 않고 뭐 아무 매력도 없는데 3,000원 요래가. 근데 제법 많이 컸어요. 요 밑에 보면 이렇게 올라온 티가 보이죠. 이렇게. 그리고 이런 게 무자왕관용, 무자가 들어갑니다. 이렇게 가시가 없는 애들은. 그리고 요 아이도 시커먼스 해갖고 죽는 건 줄 알았더만은 아니었어요. 요 안에서 이렇게 파릇파릇하게 나오지. 그러니까 선인장을 태아 못하는 얘기지. 햇살에. 여기도 봤냐. 봤냐 가시 안 보였어. 멋있지 않습니까? 그래 있고, 삼각남봉. 이거는 선물이어서 내가 그냥 요 안에 그냥 아예 신경도 안 쓰고, 로비비아가 이렇게 타는 현상이 벌어지길래 안쪽으로 좀 넣었어요. 근데 타서는, 선인장도 타서는 안 죽는 모양입니다.
이렇게 여기는 자구내고 여기는 꽃대도 안 물고 그냥 가시만 많이 자랐어요. 아이고, 요거 하나 폈다. 요렇게 작아요. 요렇게. 야, 뭐 있어요? 이렇게 생긴 청운, 충운인 줄 알았더니 청운이래요. 청운. 근데 가까이 요래 가면 요 한 개. 아까 안 폈었거든요. 아까 개봤자 한 10분. 네, 요 전에 10분 전에 요 있었다고요. 요런 게 피어요. 많이도 안 피고 한 개씩 두 개씩. <laughs> 허팝 백살하다. <laughs> 요 색깔 이쁘죠? 이게 비아, 이것도 비아옥 철화. 요것도 비아옥 철화. 좀 그냥 비아옥보다 틀리나요? 괜히 돈을 비싸게 많이 주고 샀는가? 이거는 군생이에요. 그냥 비아옥 군생. 그냥 꽃이 이렇게 많이 나오니까 이쁘죠? 볼만하지? 이게 사자도 더 이상 안 피는 것 같아요. 오늘 액세서리 이렇게 내가 붙이는 게 있길래 몇 개 남아 있길래 붙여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올려드렸어요. 우리 집은 꼬지가 없으면 안 되거든요. 이것도 부산으로 보낼라 했는 건데 우리 집에 와붙더라고요. 거기다가 택배 상자에 안 넣고. 그래갖고 여기다가 꼬지를 요렇게 달았어요. 그 영광다육에서 준 게 좀 남았더라고요. 그래갖고 요렇게 해주니까 없는 것보다 낫지. 이건 다육길에서 요렇게 한 쌍 내가 당첨되고, 여기도 요거랑 요거인가 보다. 히히, 귀엽지? 안 해준 것보다 낫지? 요렇게 보면. 근데 요렇게 잘 크고 있어요. 바람도 살살 불고, 예. 희한합니다. 아이고, 요는 무대기로 폈노. 요렇게 꽃들 잠깐 구경하시고 이따가 마교 오면 다시 또 언박싱 해갖고 촬영 한번 할게. 예. 내 마교 자랑질하는 겁니다. 자리가 없어서 마교를 더 이상 사면 진짜 마교한테도 미안하고 나도 아프고 안 돼. 예. 이쁘지 않습니까? 소화. <laughs> 소화 보면서 인사드릴게요. 예. 늦은 점심 안 하셨으면 늦은 점심 하시고 나머지 시간도 명랑발랄 유쾌 상쾌 통쾌 재밌어 보입시다. 감사합니다. 안녕.